오늘 우리 주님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부활의 능력이 또한 여러분과 저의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봄의 놀라운 힘을 아시나요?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 그곳에 서서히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는 것 보셨나요? 메마른 가지에 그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하나 둘씩 피어나는 것을 여러분 보셨나요? 그곳은 죽은 땅이라 생각했는데 어떻게 그곳에 생명의 씨앗이 날아와 그곳을 또다시 생명으로 물들이는지 봄의 능력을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이 있나요? 그렇지 않나요? 이 땅에 어떤 것이 죽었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 어떤 것들이 생명을 잃은 듯 죽은 자 가운데 있는 듯 그렇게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봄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삶도 다시 살아날 줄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부활이라는 것은 마치 봄의 생명이 피어나듯이 주님께서 죽음의 땅을 이기시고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그분이십니다. 모든 것이 뿌리채 뽑혀도 그 속에 생명은 살아 있습니다. 주님께서 무덤 속에 갇히셨지만 그러나 그곳은 무덤이 아니라 생명이 꿈틀거리는 곳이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무덤은 주님이 누워 계실 자리가 아닙니다. 그곳은 주님께서 생명을 피워내시는 능력의 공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주님의 부활하시는 그 아침에 여인들이 찾아갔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근데 그 여인들이 언제 그곳을 찾아갔느냐 하면 새벽 그 시간에 주님을 찾아갔답니다. 왜 그때 갔을까요? 왜 새벽에 찾아갔을까요? 어쩌면 두려웠을까요? 이미 예수님은 사라져버렸으니 더 이상 능력을 행할 그분이 계시지 않으니까 혹시 예수 믿는 그 사람들을 박해할까 봐, 핍박할까 봐 두려웠던 걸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알 순 없지만 저 혼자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 새벽 시간에 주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은 혹시 없었을까?
그 생각이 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주님을 만날 마음이 여러분과 제 안에 혹시라도 이런 새벽에 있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깊은 어둠의 순간에 주님 만나고 싶은 뜨거운 마음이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 피어올랐던 적이 있으십니까? 정말 눈물을 흘릴 때 그분 계시면 내가 살겠다는 그런 간절함으로 주님을 사모해 보셨던 적 있으십니까? 그게 어쩌면 이런 새벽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이 새벽에 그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가면서 준비했던 것이 있었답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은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갔다요. 여러분, 향품은 뭔가요? 향이 나는 물품이겠죠? 아마도 몰약이든지 침향이든지 그런 것들을 죽은 자의 시신에 깨끗하게 처리하려고 향품을 가지고 갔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께는 그 향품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향품은 죽은 자를 위하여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향품은 살아계신 그분께 적절한 것이 아닙니다. 죽은 시신에게나 향품을 바르고 몰약을 뿌리고 침향을 뿌렸지, 살아계신, 살아있는 그 누군가에게 몰약을 뿌리지 않습니다. 저 혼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활의 신앙은 향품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살아나심을 기다리는 마음을 준비하는 거라고. 죽은 자를 위하여 바르는 향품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기대를 하는 것이라고. 썩어질 그 무엇을 위하여 향품을 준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생명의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기 위하여 우리의 영혼을 준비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무리 향기롭게 준비해도 썩어질 것은 썩고 맙니다. 혹시 우리 인생이 이 썩어질 것들을 위하여 향품만 준비하고 사는 인생은 아닐까요? 다 없어지고 말 건데, 결국은 다 썩어져 버리고 말 건데, 그 썩어질 것을 위하여 우리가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열정을 들여서 그 향품을 준비하는 인생이 혹시 우리 인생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향품 썩어질 것에는 필요 없는데 말이죠.
여러분, 배에는요 평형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평형을 잡아주는 물이요. 그러니까 배가 혹시라도 무게중심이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데 위쪽으로 올라가서 배가 흔들려 침몰할까 봐 아래쪽에 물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물을 담가두어서 대형 선박이 함부로 침몰하지 못하도록 오히려 평형을 잘 잡아주는 물이 평형수입니다. 그런데 대형 선박들이 때때로 화물을 더 싣기 위하여 혹은 대형 여객선이 사람을 더 싣기 위하여 평형수를 빼는 겁니다. 빼고 그 무게만큼 사람을 싣고 물건을 싣는 겁니다. 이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얼핏 더 많은 화물을 실어서 돈이 될진 모르지만, 더 많은 사람들을 태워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느 순간 그 배가 가라앉을지 모릅니다. 혹시 우리 인생이 욕망을 점점 더 채워서, 향품이라는 욕망을 점점 더 채워서 우리 인생이 가라앉을지도 모르는 채, 그래서 썩어져가는 욕망들을 너무 많이 꿈꾸다가 우리 배가 침몰해버리는 것은 아닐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신앙은 썩어질 것들을 위하여 일하는 삶이 아닙니다. 영원하도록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생명의 주를 위하여 사는 인생이지, 썩어져 없어질 그것들을 위하여 향품 하나 더 준비하는 인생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만나를 기억하시나요? 그 만나는 하루에 한 번씩 거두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처럼 이틀치, 삼일치를 거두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많이 거두어도 하루를 지나고 나면 나머지는 다 썩어버렸다 그랬습니다. 벌레가 먹어버렸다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에 혹시라도 모아두고 모아두었지만 사실은 다 썩어져 없어질 것은 아닐지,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의 길을 몸부림치고 있지는 않은지 혹시라도 우리는 고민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마치 죽은 자에게 향품을 뿌리기 위하여 무덤을 찾아갔던 그 여인들처럼 말이죠. 물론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깊었던 그들에게 주님의 죽음을 믿을 수가 없었지만 이미 무덤에 가셨으니 향품이라도 잘 발라드려야지 생각은 했겠지만, 그러나 주님께는 그 향품이 필요 없습니다. 신앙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는 신앙인에게는 그 향품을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을 향하여 내 마음속에 뜨거운 고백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향품은 무덤에나 필요한 것이지, 아니 무덤 안에 있는 시신에게나 필요한 것이지 부활하신 주님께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그곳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저의 삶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의 죽음의 그늘에서 건져내시는 분이셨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 시신이 없는 것을 발견하자마자 그들의 반응이 무엇이었는지 성경은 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이로 인하여 근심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시신이 없으니까요, 그들이 근심했다요. 이게 지금 근심할 일입니까? 아닙니까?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그들이 만일 믿었다면 근심할 일입니까? 기뻐할 일입니까? 신앙은요, 정확하게 알면 알수록 근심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믿기만 한다면 시신 없는 것을 보고 그들은 춤을 췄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시신이 없자 근심하기 시작했대요. 참 이상하죠. 없다면 주님 살아나셨구나 생각했어야 했을 텐데요. 더더욱이 주님의 시신이 없다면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야 될 거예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은 후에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라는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됐을 텐데. 그렇습니다. 신앙의 삶에 근심이 찾아오는 이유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말씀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말씀을 믿었다면, 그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줄 알았다면, 우리는 주님이 계시지 않는 빈 무덤을 보면서 우리는 할렐루야 했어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말씀이 없어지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 안에는 엄청난 근심과 두려움의 그늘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읽어보실래요? 시작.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육 절로 되돌아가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읽어보실래요? 시작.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해라? 기억하라.
여러분, 신앙은요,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내 마음 안에 담아둘 때 능력이 있습니다. 만일 말씀을 담아두지 않으면 계속 두렵습니다. 인생의 빅 공간만 보면 두렵습니다. 안 되는 일만 보면 내 삶에 근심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내 능력으로 사모하게 됩니다. 그 능력이 나를 지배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더디 믿습니다. 너무 더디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야. 더디 믿는 거예요. 빨리 믿어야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 자리에서 믿고 고백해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는 겁니다. 더디 믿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디다라는 낱말의 뜻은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느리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단어 뜻이 그렇게 됐습니다. 느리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은 영적으로 둔한 인생을 산다. 그래서 둔하기 때문에 그들은 쉽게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 그게 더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디 믿는 사람들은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두렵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모르거든요. 이렇게 하면 실패할까 봐 늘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고 있거든요. 더디 믿으면 믿을수록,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빨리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우리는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신속하게 그 무덤의 빈 공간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라고 증인이 될 수 있었을 겁니다. 말씀을 믿지 않으면 두려움밖에 없다는 것 기억해 보시죠. 말씀이 없다면 그들 삶에 결코 기쁨과 능력과 감사가 찾아오지 않습니다. 빈 무덤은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완벽한 증거입니다. 생명의 증거입니다. 비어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비어있기 때문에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신 그분의 능력을 우리는 찬송해야 할 겁니다.
빈 무덤을 보면서 여러분과 제 인생의 빈자리를 바라보면서 슬퍼하거나 근심하지 마십시오. 그곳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싹틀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 믿으십시오. 빈 무덤이 생명의 증거이듯 여러분과 저의 삶의 빈자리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의 공간이라는 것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부활하심에 여러분은 기뻐 찬송하십시오. 그러면 인생은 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한 분이 저에게 긴 편지를 보내오셨습니다. 그분의 신앙의 간증이었습니다. 그분이 우크라이나 헌금을 드리면서 긴 편지를 써가지고 오셨습니다. 고난주간 기도회를 통해 주님이 지신 십자가의 고난과 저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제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소멸된 제 영혼에 감추고 있었던 죄를 회개하며 지금 제가 짊어지고 있는 무거운 짐들이 제게 주신 은혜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음속 깊이 뿌리 박혀 저를 올가매고 있던 미움과 증오, 그로 인해 눈물 흘리며 처절하게 아파했던 시간들, 성금요일 주님께서 날 살리고자 지셨던 고난의 사랑을 온몸으로 감사하며 주님의 보혈로 제 죄를 태웠습니다. 그동안 저는 예수의 사람으로 살고자 하면서도 삶의 무게에 지쳐 죽음을 갈망했습니다. 깊은 우울감에 허덕이며 제 삶의 소중한 것들을 잊은 채 나만의 안위를 찾기에 바빴습니다. 무심한 가장, 전 늘 외롭고 혼자 감당하고자 몸부림치며 정신과 육체를 혹사했습니다. 거기에다 예수를 믿지 않는 어머니의 차가운 시, 시, 시어머니의 차가운 냉대에 온갖 시래기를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혼자 감당해야만 했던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이 가정에 대한 증오와 미움으로 뿌리 박혔고 처절하게 버텨내며 지금까지 겨우겨우 달려 여기에 이르렀습니다. 영혼을 꿰뚫을 만큼 강한 소멸의 힘은 희망을 잃게 했고 무력하게 일상을 무너뜨리며 내 삶을 놓아버리려, 내 인생을 끝내버리려 했지만 하나님은 막으셨고 오히려 주어진 삶의 시간들을 무엇으로 채울지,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지 깊은 성찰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매일 말씀 그 우물 안을 통하여 나를 위로하시고 저의 몸 제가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크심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오랫동안 옅어지지 않았던 시어머니에 대한 미움과 증오가 병든 제 마음과 정신을 긍휼로 덮으사 어느덧 세월이 흘러 호랑이처럼 매섭던 기운은 잃고 이제는 자식들을 의지하는 늙고 병든 어머니를 측은한 마음으로, 더 나아가 나와 같은 여자로 왜 나를 힘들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도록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그동안 모아두었던 헌금을 주님 앞에 드린 겁니다. 언제인가 무심코 챙겨온 교회 저금통에 영상 예배를 드릴 때는 주일 헌금으로, 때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드린 예물입니다. 유리망막체 제거라는 눈수술을 앞두고 일을 쉬게 되면서 수입이 없어 유혹도 되지만 되었지만 그 돈은 하나님의 것이기에 우크라이나를 돕는 헌금으로 드립니다. 젊은 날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나이 들고 쇠약한 육신에 처하며 이제야 주님의 고난을 귀하게 여기게 됨을 회개하며 부족한 글을 접습니다.
제가 한 주간 고난주간 설교를 하면서 영적인 스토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했습니다. 그 스토리가 없으면 삶은 너무도 밋밋합니다. 너무도 메마릅니다. 견딜 수 없는 삶의 고통과 원한과 증오가 나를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주님 만난 영혼의 스토리가 하나 둘씩 쓰여지면 삶은 부활의 능력으로 일어서게 됩니다. 저는 그 능력을 이 부활의 아침에 함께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여러분과 저를 살리실 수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여러분과 저를 다시 한번 생명의 싹이 돋듯이 저를 건져내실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무덤은 주님이 계실 자리가 아니셨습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주님은 생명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불러주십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 오늘 그리고 부활 이후에 매주간의 삶에 날마다 만나시는 은혜가 꼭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능력이 되십니다.